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민주시민이라면 이름도 듣기 싫을 이낙연. 내년 총선을 앞두고 수박계들이 이재명 대표에게 최후의 발악을 하는가 하더니 이 대장이라고 불리는 이낙연 드디어 오늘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이낙연은 오늘 김태현의 정치쇼에서 원래 민주당은 수십 년 동안 나름의 면역체계를 갖고 있어 여러 문제가 있더라도 걸러져 건강을 회복했다. 면역체계가 무너지면 그런 회복 능력을 상실하게 되는데 지금 민주당이 그런 상태라고 본다. 다른 목소리를 수용하지 않으려는 무언가가 있고 이상한 침묵이 오랫동안 계속되고 있다. 말이 나옴직한데 나오지 않는 것이 이상한 침묵인데 의원들, 당의 구성원들이 당연히 소수의 의견이나 대안을 얘기할 만한 사안에 대해서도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는다. 그것이 당내 민주주의가 억압되고 있다고 느끼게 한다. 예를 들어 이재명 대표가 당장 일주일에 몇 번씩 며칠씩 법원을 가는데 이 일을 어떡할까? 이런 상태로 총선 치를 수 있을까 하는 우려와 걱정은 당연하다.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당에서 중지를 모으고 결단해야 할 것은 결단을 해야 한다. 그런 방법까지 제가 이야기할 수 있는 단계는 지난 것 같다. 그동안 오래 기다렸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이에 진행자가 이재명 대표가 본인의 거취에 대해서 표명을 해야 한다는 것인가 라는 질문에 더 이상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라고 즉답을 피했습니다. 역시 다 계획이 있었던 것이죠. 본격적인 총선 시즌 앞두고 수박들 앞세워 마지막 발악을 통해 이재명 대표를 밀어내기 위한 그 본색을 드러낸 것입니다. 이재명이 민주당에 있는 한 본인이 설 자리가 없다는 걸 잘 알기에 일단 밀어낼 수 있는 데까지 일단 발악해보고 그래도 안 될 것 같으면 신당 창당 쪽으로 모색을 하려는 것 같아 보이는데 아니나 다를까 선거제도 개혁 문제에 대해서는 이낙연은 민주당이 예전부터 견지해온 하나의 원칙이 있다. 다당제를 지지해온 편이다. 여러 여론조사를 보면 30%, 30%, 30% 나온다. 두 개의 정당이 30% 지지를 받고 둘 다 싫어하는 사람들은 30%쯤 된다. 이 시험지에는 정답이 없다 하는 분들께 선택 기회를 드려야 한다. 다당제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선거제도를 가져오는 게 맞을 것이다. 위성정당 포기를 전제로 하는 준연동형제의 유지가 지금 시대의 요구에 맞다라며 역시나 이탄희 의원이 주장하고 있는 목소리와 결을 같이 하고 있었습니다. 준연동형 비례제, 지금 당장 좋아할 곳은 윤석열 정권과 국힘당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역시나 그들과 결을 같이 합니다. 현재 민주당 내 수박계 의원들을 비롯해서 약 75명 정도의 의원들이 다당제를 주장하고 있는데 이렇게 사방이 이재명 대표를 못 잡아먹어 정말 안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 민주시민들이 더 결속하고 더 응원을 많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다당제를 반대하는 의원도 있습니다. 강득구 의원은 본인의 페북을 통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비례대표 관련해서 병립형과 연동형 사이에 선택을 강요받고 있는 상황이다. 연동형이 이상적일지 모르지만 저는 현실적으로 연동형에 동의하지 않는다. 그 첫 번째 이유가 위성정당 방지법이 만들어진다 해도 국힘이 동의하지 않고 윤석열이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는 판단이다. 바둑에서 몇 수 깔아두고 두는 것을 접바둑이라고 하는데 민주당만 위성정당 방지법을 할 경우 국힘에게 7석에서 10여 석을 깔아주는 접바둑과 같아진다. 민주당은 의석대부자 아니다. 접바둑 정치는 부적절한 판단이다. 두 번째는 2020 총선에서 지역구 163석, 비례대표까지 포함하면 180석 얻었다. 연동형 주장하는 분은 민주당 180석을 기본으로 가정하고 말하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2020년 총선에서 민주당이 압승한 것은 아주 예외적인 경우다. 2020년을 제외하고 2000년 이후 5번의 총선 의석 점유율 평균은 국민의힘 계열 139석, 민주당 계열 122석이었다. 민주당이 평균 17석 뒤지고 있다. 민주당 압승은 법으로 정해진 게 아니다. 압승을 전제로 연동형을 주장하는 것은 부적절한 판단이다. 저는 권역별 플러스 병립형 방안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한다. 전국을 남부권, 중부권, 수도권 3권역으로 나눠서 비수도권 지역에 대해 지역 균형 가중치를 줄 경우 지역 일당 독점 체제를 계산할 수 있다. 대구 경북에서 민주당의 국회의원이, 호남에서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나올 수 있게 된다. 제1당 독점 체제를 깨는 것은 김대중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의 꿈이기도 했다. 이번 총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민주당이 제1야당이 될 수 있는 조건과 환경을 만드는 것이다. 그래야 윤석열 정권의 반민주적 작태를 막을 수 있다. 만약에 민주당이 제1야당이 될 수 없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따라서 이번 선거의 최우선 과제는 민주당이 제1야당이 될 수 있도록 선거 구제를 확보하는 데 있다. 정치는 현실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강득구 의원의 주장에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대한민국의 운명이 걸려있는데 한가하게 이상만을 추구하는 정치는 아니죠. 지난 대선에서 0.73%의 뼈아픈 패배로 지금 대한민국이 어떻게 됐습니까? 국민들의 삶이 어떻게 됐습니까? 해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총선 승리 후 윤석열 심판과 더불어 민주주의 회복 그리고 대한민국 정상화 순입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
오늘 국회에서는 이동관 탄핵 그리고 검사 2명에 대한 탄핵 소추가 예정돼 있습니다. 이 국힘당이 본회의를 막기 위해서 김진표 의장실 점거 및 강경 대응을 예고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오늘 홍익표 원내대표가 국힘당의 이러한 행위는 국회 선진화법 위반임을 강력하게 경고했습니다.
오늘과 내일 본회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난 9월 1일 여야 합의로 정한 일정입니다. 애초부터 예산안 처리를 전제한 본회의 일정은 합의문 조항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국민의힘이 수백 건의 민생법안을 볼모로 잡고 국회를 멈춰 세우려 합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본회의를 막기 위해 국회의장실이나 의장공간 점거 등의 초강경 대응 방안까지 거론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국회 선진화법 위반 행태에 대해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국회 선진화법 위반은 정치적 타협의 대상이 아닙니다. 이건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이미 지난 2020년 20대 국회에서도 그로 인해서 형사처벌받은 국민의힘 선배 의원님들이 계실 겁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주당은 불법적인 헌정질서 파괴 행위에 대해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현재까지 국민의힘과 법사위의 비정상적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법사위 계류 중인 법안만 351건입니다. 지난 두 달간 법사위에서 처리된 법안이 몇 건인지 아십니까? 지난 두 달간 법사위에서 처리된 법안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어떻게 정상적인 상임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국민의힘이 법사위를 소수당의 이해관계를 관철하기 위한 도구로 활용하는 것은 어느 정도는 이해하겠지만 합의 처리된 법안까지, 쟁점된 법안이 아니라 합의 처리된 법안까지 자신들의 정쟁을 위해서 법사위를 활용하는 것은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힘이 실제로 민생법안 처리에 진정성이 있다면 법사위 정상화에 나서십시오. 정략적인 태도를 버리고 예산안과 민생법안 심사에 성의 있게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낙연과 윤호중이 약속은 약속이라며 넘겨준 법사위, 참 그 덕분에 지금 민주당이 혹독한 대가를 치르고 있죠. 그런데 감히 누구에게 결단을 말아 하는 것인지 정말 용서가 안 됩니다. 여튼 국힘당이 총력전을 펼치며 탄핵소추를 막으려고 할 텐데 민주당의 실력을 좀 제대로 보여주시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